여러분 몇 년 전에 벌어졌던 민간인 불법 사찰 사건 기억하십니까? 아, 자신의 블로그에다가 정부 비판 동영상을 올린 중소기업 대표 김종익 씨를 국무총리실 산하 공직윤리관, 윤리지원관실에서 사찰을 합니다. 사찰을 해서, 그러니까 뒷조사를 해서 경찰, 검찰에다가 그 사람을 수사하도록 신고를 하는 거죠. 공직자 사찰하라고 만든 곳에서 말하자면 민간인을 사찰한 겁니다. 아, 당시에 검찰은 총리실이 단독으로 저지른 범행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요. 그런데 이 결과를 뒤집는 증언이 몇 년이 지난 지금 나왔습니다. 아, 당시 청와대가 직접 증거인멸, 즉 하드디스크 파기를 지시했다는 그런 증언인데요. 좀 자세히 들어봐야겠습니다. 아, 민주통합당의 엠비정권 비리특위 위원장이죠. 박영선 최고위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박 최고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이 증언을 한 사람은 누군가요?
아, 장진수 주무관이라고요. 어, 노동부에서 파견 나갔다가 국무총리실에 근무했던 어, 이 이제 민간인 사찰과 관련돼서 그때 참 그 당시에 수사를 받았고 그리고 이제 그 어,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네.
지금 재판 중인 사람.
네네.
새로운, 예.
대법원의 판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새로운 증언의 내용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어, 이제 이 새로운 증언의 내용은요, 어, 그, 이분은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청와대 행정관이 그 컴퓨터를 다 부숴서 버리든지 아니면 강물에 갖다 버리든지 없애버리라고 했다.
예.
아, 그런데 본인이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렇게 가서 없애버리는 게 이제 양심의 가책을 느꼈었던 모양이죠.
예.
그래서 아마 이렇게 되면은 검사가 가만히 있지 않겠느냐, 이게 가능한 일이냐라고 반문을 했더니 이 청와대 행정관이 어, 지금 민정수석실하고 다 상의가 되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다.
예. 검찰하고 다 상의가 된 일이다.
그렇습니다. 네.
걱정 말고 가서 버려라.
아니요, 이제 정확한 워딩은 이건, 이겁니다.
예.
지금 민정수석실하고 다 상의가 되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다.
예.
검찰에서 오히려 요구한 사항이다.
아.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덤까지 가지고 가고 너만 알고 있어라.
예.
응? 어, 내가 너의 비는 다 봐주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것이 지금 이 장진수 보좌, 저 주무관의 새로운 진술 내용입니다.
예.
네, 네.
그 당시에 청와대는 개입하지 않았다, 이렇게 결론이 났던 건데 지금 새로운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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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다면 이게 사실이라면 왜 청와대가 증거인멸을 지시했을까요?
글쎄, 뭐, 왜 그랬다는 건 아마 국민들이 다 상식적으로 이제 납득이 가실 텐데요. 만약에 이 장진수 주무관의 그 지금 새로운 이제 증언대로라면요.
예.
어, 이것이 계속 연결고리를 타고 가게 되죠. 어, 그러면 청와대 행정관에게 검찰하고 다 얘기가 됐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은 과연 누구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민정수석실이 되는 것이고요.
예.
그 민정수석실은 그러면 누구에게 연락을 했냐. 그러면 검찰에게 연락을 한 것이 됩니다. 어, 그렇게 되면 어, 청와대의 행정관, 민정수석실, 그리고 검찰의 고위 간부를 비롯한 어, 일반 수사검사 모두가 온전하지 않은 정말 대형 국기문란 사건이 됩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이것은 그 당시에 국민들이 그러한 의혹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고요.
예.
지금도 그런 의혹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마음에서 지워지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말입니다. 그 청와대 행정관이 증거인멸, 우리 검찰이랑 뭐 말 맞췄으니까 증거인멸하라고 말을 했다고 하는 그 행정관이 그냥 자기 차원에서 개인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건 아닐까요?
네. 네. 글쎄요, 이제 그거는 더 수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 청와대 그 말을 했다는 그 행정관이 지금 현재 주미대사관에 파견 근무를 나가 있습니다.
미국에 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주미대사관에 파견 근무 간 것도 지금 여러 가지 의혹을 자아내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씀이시죠?
어, 왜냐하면은 이제 갑자기 청와대에서 근무하다가 미국으로 발령이 났으니까요.
예.
그리고 이 장진수 주무관이 이렇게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게 된 계기도 자신의 뒤를 끝까지 봐주겠다고 했던 그 행정관이 미국으로 어느 날 갔더라는 거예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자신이 이제 굉장히 심경의 변화를 일으키게 됐고, 아, 결국 나만 희생양이 되는 것이었구나라는 이제 그런 어떤 심경 변화를 일으키게 됐고요.
아.
또 자라나는 딸들이 지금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하는데 그 아이들을 보니까 내가 이렇게 양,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과연 살아야 되겠느냐라는 이제 이런 것을 느꼈다라고 어, 저, 저희한테 얘기를 해서요.
예. 예.
오늘 열 시 반에 이 장진수 주무관의 녹취록을 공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어떤 녹취록인가요?
지금 말씀드린 그런 내용입니다. 네.
아, 지금 말씀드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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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야기를 다 담으셨군요.
네.
직접 녹음으로, 육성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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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군요. 지금 이제 그러니까 그 행정관 개인 차원에서 벌인 일은 아닐 것이다라는 이야기인데, 그렇다면 그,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더군다나 이제 이 미국으로 갔던 그 미국으로 간 행정관이 어 이제 일이 다 끝나고 나면 어, 취직을 시켜주겠다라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그 취직을 시켜주겠다는 것도 매우 구체적입니다. 아, 우리나라 유수의 자동차 회사 내지는 어, 뭐 어디 협회, 협회에다 취직을 시켜줄 거고 그곳에서 받는 보수가 지금보다 많을 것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까지 있었다는 것이에요.
아, 예. 음. 예, 예.
오늘 이제 이런 내용들이 공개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아, 윗선, 이 사건의 가장 윗선에 누가 있다고 지금 추정을 하시는 겁니까?
네. 어, 이것은 수사를 해봐야 되는 일입니다. 수사를 해봐야 되는 일이지만은요, 이런 그 장진수 주무관의 증언대로라면은요, 어, 그 당시에 이제 그 검찰의 수사 라인에 대해서 이제 쭉 저희가 되짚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물론 그렇죠. 예.
어, 검찰의 수사 라인은 그 당시에는 어, 민정수석이 현 법무부 장관인 권재진 법무부 장관이고요.
권재진 민정수석, 청와대 민정수석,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권재진 민정수석 밑에 있었던 이제 그 민정수석 비서관이 있겠죠.
예, 예.
어, 민정수석 비서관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권재진 민정수석과 그 민정수석 비서관과 검찰과 누가 연락을 했느냐라는 이제 이런 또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당시 수사 라인을 보면은요, 어, 서울지검의 노환균 지검장 시절이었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이제 신경식 일 차장, 이제 이런 이제 수사 라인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권재진 수석하고 노환균 지검장하고 같은 고향 출신 아니에요?
티케이죠. 그래서 그 티케이 라인이 그 당시에 참 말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이제 그랜저 검사 사건이라든가 해서 각종 그 의혹 사건들이 많이 불거졌는데 그 사건의 대부분이 다 꼬리 자르기로 끝났고요.
예.
몸통이 밝혀진 것이 거의 없어서 어, 검찰 수사가 이 티케이 라인에 의해서 어, 축소 은폐되는 것 아닌가 하는 이제 많은 의혹을 자아냈던 그런 시절이기도 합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두 사람, 민정, 청와대 민정수석과 서울중앙지검장 사이에 뭔가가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추정까지 가능하단 말씀이세요. 이 증언에 의하면.
그거는 이제 추정인데요.
예, 예.
추정이지만 그분들이 도의, 만약에 이제 이 장진수 주무관의 증언대로라면 도의적인 책임은 반드시 저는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철저한 수사가 뒤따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향후 대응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일단은 검찰의 재수사를 지금 강력하게 요구한 상태고요.
예.
어, 그 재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될 때 저희가 고발 조치를 할 생각에 있습니다.
예. 뭐, 디도스와 마찬가지로 특검까지 가야 될 사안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이것은 반드시 특검까지 가야 되고요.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장진수 주무관의 증언대로라면 청와대가 증거를 인멸을 지시를 하고 그 증거 인멸을 지시할 시간을 검찰이 벌어준 사건입니다. 다시 말해서 압수수색이 그때가 상당히 늦었는데요.
예, 예.
이 압수수색이 늦은 거에 대해서 그, 그 당시 이귀남 법무부 장관이 국회 답변에서 어, 이 사건은 압수수색이 늦었다는 점에서 실패한 부분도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거든요.
음. 예.
그래서 검찰 스스로도 왜 압수수색이 늦었느냐에 대해서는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민간인에 대한 사찰. 사실은 이 불법 사찰로 김종익 씨는 그 회사에서 대표에서 물러났습니다.
물러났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 민간인 사찰이 김종익 씨 하나만에게 그쳤겠느냐는 것이죠.
아, 그렇죠.
어, 그래서 국민적 공분이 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더욱더 철저하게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박영선 최고위원 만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총선 국면이라서 뭐 다들 자기 선거 운동하기도 바쁜데 박 최고위원은 이 중요한 사안을 놓치지 않고 파헤치고 계시네요.
<laughs> 제가 요새 그래서 좀 마음이 바쁩니다.
<laughs> 그러세요.
<laughs> 네.
그 어떤 걸 또 하나 하고 계시나 봤더니 십일육 디도스 사건과 관련돼서 새로운 의혹을 또 제기하셨어요.
이것은 이제 한 목사님께서 저희에게 자료를 넘겨주신 부분인데요. 그 자료의 양이 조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자료를 정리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어, 그 케이엔씨씨와 관련이 있는 목사님이십니다.
어떤 목사님이요? 예. 이,
어, 그런데 이제 이 목사님이 어떻게 해서 이 자료를 입수하게 됐느냐 하는 그 경위도 저희가 다음 주 초반에 좀 자세하게 밝힐 예정으로는 있습니다만은, 어, 일단은 이 목사님은 이제 이 디도스 해킹에 관여했던 이 청, 젊은 청년들이 혹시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아닌가 생각을 해서 이 마약을 하는 사람들을 마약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려고 이들과 친하게 친분이 있었던 목사님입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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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혹시 이해학 목사님이세요?
아, 이해학 목사님은 <laughs> 아니십니다.
아니, 아니시고요. 지금 뭐 목사님 실명은 밝힐 수가 없는 상황입니까?
네, 네. 아, 목사님, 뭐, 어차피 나중에는 알려질 텐데요.
예.
어, 제가 아직 목사님께 실명을 밝혀도 되냐고 여쭤보질 않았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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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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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친분을 쌓아오던 분인데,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젊은 청년들이 텔레비전에 등장하면서 잡혀가더라는 겁니다.
어허.
그래서 이제 이 목사님이 그 청년들이 너무 안쓰러워서, 어, 면회를 쭉 다니시면서, 어, 그동안에 있었던 디도스 해킹 사건의 뒷이야기를 계속 꼼꼼하게 기록을 해놓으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젊은이들이 지금 그 비서관들, 잡혀간 비서관들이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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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목사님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지금까지 검찰 수사에서 밝혀지지 않았던 자료들을 저희한테 주셨는데요.
어떤 내용이 들어있어요? 예.
그것을 현재 정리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자료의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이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합법화하는 대가로 디도스 공격을 어, 감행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리고 이런 그 감행했을 가능성에 관해서는 이 사람들도 어, 검찰에서 조사에, 검찰 조사에서 이렇게 우리가 이랬다라고 밝힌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러면 어떤 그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합법화하는 것인가?
아.
그래서 이제 그 자, 내용에 보면은 요새 이제 그 사행산업, 그 이제 그 사행, 사행위라고 하죠, 흔히.
예.
그 사행위가 이제 감독권을 좀 더 강화하자라는 그 움직임이 일고 있는데요.
예, 예. 그렇죠.
저는 사행위가 감독권을 강화해야 된다는 데는 적극 찬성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원래 초기 단계에 이제 그 법을 보니까요. 그런 사행위가 감독권을 강화하는 데다가 살짝 대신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합법화하는 것을 어떻게 끼워 넣을, 넣을 수 없는가 하는 어떤 그런 그 나름대로의 자신들끼리의 어떤 그 협의 과정, 또 이제 이런 것들이 조금 담겨 있는 그런 이제 자료를 저희에게 이 목사님께서 넘겨주셔서요.
예. 예.
그것이, 그것을 어, 지금 저희가 자료를 정리하고 있는 중이고요.
자, 지금, 지금 조금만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나경원 당시 서울시장 후보를 돕고자 하는 마음으로 크게 관계도 없는 젊은 비서들이 나서서 디도스 공격을 감행했다.
네.
이게 사실은 영 설명이 잘 안 됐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목사님이 주신 자료대로라면 이 젊은 청년들이 온라인 불법 도박 사이트를 운영해왔는데 이것을 합법화해주는 대가로 디도스 공격을 감행한 거다.
네. 네, 네.
이렇게 설명이 풀어지는 거네요.
네. 그렇게 설명이 풀어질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도박, 도박 사이트 합법화가 실제로 국회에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졌습니까?
네.
발의가 됐습니까?
어, 이 법이, 저도 지금 이제 그 과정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요.
예.
이 법이 지금 법사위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법사위에 계류 중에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합법화하는 그 조항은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요. 그러면은 그, 그게 제 대가성이라고 보기는 어렵네요.
네. 빠져 있는 상황인데 이것을 집어넣으려고 했던 그런 과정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집어넣으려고 했던 사람은 그럼 누굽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제가 보기에는 좀 수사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어, 이 법안 발의자는 누군가요?
법안, 그러니까 이 법안의 처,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가지고 새로운 법을 발의했다기보다는요, 이 긍정적인, 그러니까 사행산업을 막기 위해서 규제를 강화하자는 법을 발의하는 그 법안에다가 이런 내용을 첨가시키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예. 음. 아, 애초에 있던 법안에다가 이거 하나를 좀 집어넣어 보려고 시도한 흔적들이 지금 보인다.
네, 네. 네, 네, 네. 그랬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 법에 대해서는 어, 좀 더 지금 차근차근 그 소위 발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쭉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젊은이들의 녹취라든지 어떤 고백이라든지 이걸 목사님이 확보하고 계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 이, 이제 그 목사님 넘겨주신 자료는 그 젊은이들이 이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합법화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준비한 프레제, 프레젠테이션, 또 자기들끼리 이제 그 심경을 적은 뭐 약간의 뭐 그 인터넷 일기라고 할까요?
예.
이제 그런 거, 그런 내용들이고요.
음.
어, 그리고 이제 그 목사님이 쭉 면회를 다니면서 이 젊은이들하고 이제 면회를 통해서 쭉 기록을 쭉 해놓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인데, 지금 마침 디도스 특검이 이제 막 시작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자료를 목사님하고 좀 더 논의를 해서요, 어, 정리를 해서 디도스 특검팀에게 이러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수사를 좀 철저히 해달라라고 촉구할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짧게 여쭙죠. 그러면, 아, 지금 사실은 검찰은 윗선은 더 이상 없다라고 했는데 윗선이 더 있을 수 있는 개연성이 확실히 높아졌다.
네. 있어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법이라는 거는 단순한 이 젊은이들이 이렇게 뭐 자기네들이 프레젠테이션 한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예.
그럼 이 프레젠테이션을 누구에게 했느냐, 뭐 이런 어떤 그런 좀 더 면밀한 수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예. 예, 여기까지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민주통합당 박영선 최고위원이었습니다.